말씀은요, 창세기 49장 1절에서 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49장 1절, 2절 두 절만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아멘. 저희가 함께 읽을 본문 말씀은 아브라함의 손자 이삭의 아들 그 야곱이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자신의 아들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아시나 모르겠지만 야곱의 축복이라는 그런 복음송이 꽤 유명해서 아마 이 부분을 잘 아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누군가를 축복할 때 저희가 자주 부르는 참 복음송이기도 한데요. 그 구절은 22절에 보시게 되면 야곱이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베푸는 그런 축복의 내용과 일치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저희가 잠깐 알아둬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저희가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본문은 축복으로서 우리가 흔히 축복이라고 생각하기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내가 너가 이렇게 되기를 원한다. 내가 네가 이렇게 되기를 바란다. 이런 기원의 의미로서 그런 축복을 생각하기가 쉬운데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49장의 말씀은 이런 의미로는 축복이 아니라는 사실을 함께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야곱이 아버지의 마음으로 그 자식들에게 아들아, 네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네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에서 출발한 그런 축복이 아니라 혹은 내 아들이 이렇게 살 것이다 라는 그런 추측 때문에 한 그런 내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해 준 것이 아니라 야곱이 그 자식들에게 어떤 축복보다는 예언의 의미로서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갖고 계신 그 설교 노트도 보시게 되면 그 제목에 이 부분을 조금 드러내신 것 같습니다. 야곱의 축복이라고 쓸만도 한데 여기다가 야곱의 예언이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저희가 함께 49장 1절을 읽었었는데요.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모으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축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라고 이렇게 예언이라는 그런 명령을 이렇게 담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후일에 있을 일을 내가 너에게 이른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을 마친 33절에도 보시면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물론 이 안에는 축복의 내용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28절에 보면 야곱이 그 자식들에게 축복했다라는 그런 표현을 씁니다. 하지만 본문의 내용이 여러분들도 이렇게 계속해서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는 이것이 축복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축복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조금만 창세기 앞부분을 보시면 그 이삭이 그 에서와 그 야곱에게 축복한 내용도 보시게 되면 그냥 내가 네가 이렇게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바란다라는 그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자로서 예언자로서 그 자식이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 것이라는 그 예언적 성격으로서의 그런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고 있는 것이 말씀에서 전하고 있는 내용이랑 조금 다르구나, 그런 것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확인하게 됩니다. 야곱이 오늘 설교노트 교훈과 적용의 첫 구절에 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야곱이 인간의 수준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해설과 사신으로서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즉 인간의 수준에서 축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해설하고 전달하는 그런 일종의 사신으로서, 이때는 구약시대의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이 지금의 교회와 이렇게 같은 내용을 갖고 있는데요. 교회의 상태를 규정해주고 있다는 그런 사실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임종을 앞둔 야곱은 1절 말씀처럼 그의 자식들에게 후일에 당한 일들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는 역할을 야곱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앞으로 그의 자녀들이 어떤 위치에 서게 될 것인지를 이야기해 주었고, 그 어떤 위치에 서게 될 것인지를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아는 자로서 그 자식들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줍니다. 물론 야곱은 수차례에 걸쳐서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의 후손이 수많은 민족으로 불어날 것이라는 그런 약속을 받았죠. 그리고 약속을 통해서 야곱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지만 그의 자식들이 아직 보지 못하고 있지만 많은 숫자로서 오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먼 미래의 일을 거울처럼 희미하게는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야곱은 그저 그 약속을 받고 자신이 추측한 내용으로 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해설가와 전달자로서 예언하고 있다는 것이 오늘 말씀에 대한 해석의 내용들입니다. 야곱의 축복을 듣고 하나님께서 들어주신 것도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그 자식들의 운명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야곱은 그것을 담대하게 그 자식들에게 전한 것입니다. 실제로 야곱이 예언한 내용은 그 자리에 있는 야곱은 물론이고 그들의 아들들도 눈으로 보지는 못했습니다. 창세기를 기록한 것이 이제 모세라고 저희들에게 전해져 있는데요. 모세도 모세 오경을, 그러니까 모세도 마찬가지고 그 모세가 적어준 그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 모세 오경을 받았던 사람들도 출애굽해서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일어난 내용들이 지금 이 예언에도 있거든요.
그 내용들은 자신들이 눈에 봤습니다. 예를 들면 여호수아의 땅 분배가 이제 야곱의 축복을 근거로 해서 이렇게 땅이 나눠지게 되는데요. 그런 것들은 눈에 보게 되지만 그들이 죽고 난 뒤 수백 년 후에 일어난 그런 다윗의 예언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들도 이 안에 담겨 있는데 보지 못했던 그 내용들이 다 적혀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야곱이 예언한 것이 아니라면, 즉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받아서 전달한 것이 아니라면 야곱의 상상력이 그런 것들을 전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창세기를 기록한 모세도 야곱이 예언해 주었기 때문에 그것을 아는 것이지 모세가 그것을 스스로 깨달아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내용도 아닙니다. 야곱이 안 한 예언을 모세가 자기가 받아서 야곱이 했다라고 말하지 않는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것입니다. 야곱이 예언한 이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일반적으로 다들 알고 있는 내용으로도 여겨지게 되는데요. 그 당시에는 기록 문화가 아직은 발달되지 않았던 시기입니다. 모세가 이제 오게 되면서 그 전에 있었던 그 애굽 시대에야 조금씩 이렇게 알게 된 거지, 그 야곱이 유언하고 예언했던 그 당시에는 기록 문화가 잘 발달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구전으로 외워서 암기해서 전해졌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애굽에게 압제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할 수 있는 근거가 어디에 있을까 학자들이 생각할 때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야곱을 통해서 주어졌던 이 예언의 약속을 근거로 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삼으심에 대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을 내 백성 삼으셨다, 그런 내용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압제를 당하고 있는 그 상태이지만 그들이 무엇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했겠습니까? 그들의 조상들을 통해서 구전으로 전해졌던 그런 복음의 내용들, 내가 너를 백성 삼았고 내가 너에게 기업을 주었다, 그런 내용들이 이 야곱의 예언에 다 적혀 있는데요. 그런 내용을 근거로 해서 그들의 자손들도 비록 몇백 년이 지난 후에 애굽을 나오게 되지만 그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께 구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이 야곱의 예언이 그저 아버지의 바램, 아버지의 자식을 향한 그런 바램이 아니라 야곱이 죽으면 없어질 그런 단순한 바램이 아니라 그의 후손들에게 전해질 그런 구원의 원리들, 구원의 원천들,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예언적 성격은 2절에서도 조금 더 드러납니다. 너희는 모여 들으라 라는 그런 표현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이스라엘은 그 자녀들을 이렇게 모읍니다. 그리고 자식들에 대한 죄와 허물을 드러내면서 사사로운 자기 집안 사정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그런 예언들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예언이 현실로 이루어질 때까지 그 자식들에게 보존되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그 자식들을 불러 모아서 그 어떤 일정한 형태를 가지면서 엄숙한 의식처럼, 그리고 집회를 열어서 그 자식들에게 이 말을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축복 기도가 아니라 이것은 너와 네 자손들이 계속해서 기억하고 암기하고 그리고 전해줘야 될 그런 내용이라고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게 될 독자들은 그 모세와 그의 그 사람들이거든요. 출애굽하는 사람들인데 그들에게 비록 지금은 애굽에서 객이 되어서 유랑 생활을 하고 있지만, 언제 쫓겨날지 모르는 그런 초조한 생활을 하고 있지만 이제는 이 약속을 바라보면서 그때를 기다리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님께서 야곱의 아들들에게 그들의 운명을 알게 하시는 것을 보면서 교훈을 몇 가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아들들로 불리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이스라엘의 아들들에게 기쁨이 되었을지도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야곱의 아들로서 살면서 온 세상을 구원할 구원 방주로서의 그런 백성의 시조가 된다는 것은 만약에 그들이 알았다면 아마 오늘 저희가 창세기 앞부분에 나오는 그런 방탕한 생활, 욕정에 빠지는 생활, 자기의 욕심, 자기의 감정을 앞세우는 생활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일정한 민족들의 조상이 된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이고 또한 값진 것인가를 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욕정이 이끄는 대로, 또한 감정이 이끄는 대로, 자신의 좁은 그 생각이 이끄는 대로 살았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통해서 그 자식들과 약속하시면서 비록 지금은 나그네처럼 이렇게 그 애굽에 섞여 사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만 약속된 땅이 있다는 것, 그래서 약속된 기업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라라는 그런 말씀을 주고 계시다는 사실도 우리는 이 야곱의 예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식들에게는 하나님의 백성됨이라면 지금 신약교회를 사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녀됨이 우리들에게 어떤 것인가를 함께 생각하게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다스리시지만, 아까도 하나님께서 많은 세상 사람들을 다스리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해 주셨듯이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택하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은 자들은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불러 모으신 자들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연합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특별한 관심을 두셔서 그들에게 예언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너에게 어떠한 계획이 있고 내가 너에게 어떤 뜻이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네가 나에게 속한 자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 나그네처럼 살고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에게 약속된 땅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지금 살고 있는 이곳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시는 그곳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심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소망 가운데서 살 수 있도록 하시고 하늘의 소망을 두도록 하십니다. 우리는 오늘 이 예언을 통해서 그것도 알고 넘어가야 됩니다. 우리도 이스라엘의 아들들처럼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는 것, 하나님의 기업, 나라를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모를 때가 많이 있지만 오늘 말씀을 저희가 함께 받은 자로서 그 교훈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어떠한 것인지 그 가치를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임을 알면서 살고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은 자임을 알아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존재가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될 때 그 인생의 방향이 결정되고 그 방향이 설정된다고 합니다. 그것이 인생관이고 세계관인데 어떻게 보면 이 설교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또 하나님의 관점을 알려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참으로 두려워되는 자리고 또한 소중히 여겨야 될 자리인 것 같습니다. 앞에서 야곱의 예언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설명을 했는데 그 예언의 내용은 저희가 살펴보지는 못했는데요. 한 세 가지 정도만 함께 살펴보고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3절에 보시면 그 장자 르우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르우벤은 그 첫 절에 보시게 되면 장자로서 탁월한 은사를 가졌다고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정욕에 패배해서 아비의 첩을 범하게 되는 그런 우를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장자권을 박탈당하게 되는데요. 그를 보면서 그의 자손들, 그러니까 르우벤이 그런 죄를 범한 거는 그의 자손들이 모두 다 알게 야곱이 이렇게 선포를 하는 것인데요. 그것을 통해서 그들이 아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지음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음을 받았고 또한 탁월한 은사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육신의 정욕 그리고 약함 때문에 하나님께서로부터 받은 그런 권위들을 많이 빼앗기게 되는 우리 자신들을 보게 합니다. 그래서 은혜가 필요한 자임을 르우벤을 통해서 알게 되고, 아, 복음이 우리들에게 필요하구나, 주님의 은혜가 우리가 필요하구나, 르우벤의 삶을 통해서 르우벤에게 준 예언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5절에 보시게 되면 시므온과 레위 지파가 나오는데요. 앞장에 나오는 그 디나 사건에서 그들은 사악하고 잔인하게 또한 불법적으로 복수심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그런 피를 흘리는 그런 죄를 범하게 되는데요. 그들은 그것을 야곱이 꾸짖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잘못에 대해서 회개하거나 슬퍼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용서는 하셨습니다. 하지만 참된 회개를 위해서 그들의 악행을 계속해서 교정시키시고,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그 시므온과 레위에게 그 법을, 그 옛날에 범했던 그 죄를 끄집어내시면서 그것에 대한 처벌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그 믿는 성도들이 그 죄를 회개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것을 다시 끄집어내서 그 죄를 처벌하신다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한 진노는 삭히시고 우리의 죄는 용서해 주셨지만 그 죄를 교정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처벌하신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처벌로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 흩어지게 되는데, 이것이 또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냐면 그 레위 지파에게 그 은혜의 길을 보여주는 자의 자리에 앉히시는 것입니다. 즉 제사장이고 또한 성전의 일을 맡은 그런 업무를 레위 자손들에게 주시는데, 그것은 무엇을 알려주냐면 우리 모두는 죄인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회개도 잘 못하고 자신의 죄에 대해서 제대로 뉘우치지 못하는 우리들인데, 하나님께서 은혜의 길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 너희들 이렇게 범하는 것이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이다, 그것을 알게 하여주고 레위 자손을 통해서 그런 죄인인 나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우셨다라는 그런 은혜의 길을 전하는 자로서 세워주시는 그런 은혜를 레위 자손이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8절에 나오는 유다를 얘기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그는 그의 이름처럼 하나님의 찬송이 되는 자입니다. 늘 그의 자손이 원수를 향해서 우세한 자리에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성도랑 마찬가지죠. 저희도 항상 우세한 자리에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찬송으로 받으신다는 것을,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것을 유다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런 왕좌가, 그 왕의 자리가 유다 자손에게 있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시고 한 왕이 그에게서 나서 그의 지배 속에서 약속된 행복을 누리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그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의 통치 안에서 즐거움을 얻고 평안을 얻고 행복을 얻는 존재이다라는 그런 복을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통치를 하나님께서 유지시키신다는 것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49장은 이렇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된 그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전해준 것으로 마치게 됩니다. 그때에는 예언이 성취될 때까지 기억하고 교훈을 받아야 될 예언이었다면 지금 우리는 그 예언이 성취된 때를 살아가는 자입니다. 성취된 예언이니 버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성취된 그 예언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마음 깊이 되새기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상들의 귀에 전해진 그런 예언으로서 교훈을 받았듯이 우리도 복음으로 받은 그런 말씀들의 교훈을 받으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저희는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그런 초조하게 이 땅에서 살고 있는데요. 이제는 그 약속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약속된 또 다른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를 기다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한 관심을 가지셨다는 그런 사실을 늘 기억하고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를 기억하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사는 것이 어떠한 것인가. 이스라엘의 자식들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어떤 것인지 모르고 인간의 욕심에 자신을 내어놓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내어드리는 그런 삶으로서 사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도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주님의 교훈에 따라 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몸이 땅에 있는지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통치하시는 것에 대해 행복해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며 주님께서 주신 그 기업의 소중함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특별히 눈여겨봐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고 지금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기에 감당하지 못할 자처럼 느껴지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받아주셔서 그 모든 은혜의 혜택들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시는 분임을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 배웁니다. 우리의 정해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늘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견고한지 우리가 깨달아 알면서 세상 풍파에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주의 자녀들에게 선하신 계획을 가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선물로 주신 날들을 주님의 뜻을 따라 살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큰 은혜를 더해 주셔서 주님의 뜻대로 구하는 저희들의 기도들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그 아들에게 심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